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망한 게임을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재밌는, 남이 망하는 게 원래 재밌는 거예요. 구매한 게임이 네 가지밖에 안 되는데 여기 하나가 있어요. 코드네임을 제 돈 주고 샀으면 굉장히 좋았다는 거잖아요. 근데 있어요. 코드네임 픽처스입니다.
근데 픽처스라서 그런 것 같아.
픽처스가 어, 어. <laughs> 부산에서 너무 재밌었어요.
어, 어.
그리고 되게 느낌도 좋았고 어, 이거 파티게임으로 손님들한테 너무 괜찮겠다는 추천도 각자한테 받아가지고 구매했고요. 제가 그때 바보같이 슬리브를 사지 않았어요.
아하.
근데 흔한 슬리브가 아니더라고. 피아에서 또 주문을 해야 돼요. 근데 피아에 살 게 그거밖에 없어서 아직까지 못 주문하고 있어요.
네.
아하.
손님한테 내간 적이 없어요. 좀 다음에는 그럼 저희 슬리브 하나
피아 쪽이면 저한테 얘기하세요.
그러면 슬리브 나도.
넣어주세요. 어. 아직까지 원래 용도대로 손님한테 내가지 못했고요. 고작 그것 때문에 잘못 샀다는 건 아니고요. 제가 코드네임 픽처스를 다시 한번 또 연말에 해봤잖아요. 이번에 또 느낀 게 뭐냐면 스파이에 걸릴까봐 너무 이제 생각이 많아지는 거야.
강박이 생기는구나.
제 강박! 근데 그 강박이 심해요. 일은 당연히 안 부르지만 이도 뭔가 좀 그래. 삼을 부르고 싶어요.
좋지 않아, 스스로가.
어!
음.
게임이니까 좀 틀려도 되고 실수하면 실수하는데 또 웃음이 터지고 이러잖아요.
어. 네.
근데 나는 그게 실수하는 게 꼭 결과 때문에 그렇다기보다 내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어, 어, 어.
불만족스럽고 삼도 재치있게 불렀으면 좋겠어.
아,
아, 그렇지.
<laughs> 욕심이 많아.
욕심이네.
어, 나에 대한 기대치가 남들이 보기에 높았으면 하는 그런 압박감이 나한테 있더라고요.
아, 아,
나 그 게임 하면서 느꼈어요.
아.
파티가 파티가 아닌데 코드네임의 인싸가 되고 싶어.
아, 이거를 어! 왜 그러... 네, 어, 맞아! 코드네임에 인싸가 돼서 뭐해? 그 순간에는 나 이거 삼을 굉장히 재치있게 아이디어가 번뜩이게 부르고 싶어. 그래서 좀 아이디어가 있는 걸 생각한다? 그럼 뭔가 중립이랑 X랑 겹쳐. 그럼 또 그게 화나요. 야, 이렇게 재치 있는 말을 내가 못해? 아, 근데 진짜 별거 아닌데 나 왜 그렇게 생각하나 몰라. 게임이 재밌으려면 경쾌하게 팍팍 나아가야 되는데 잠깐만 미안해 기다려줘 이러면서 혼자 막 십 분을 끌어요.
그죠, 그죠. 팍팍 나가야 돼.
이것도 엄청 한심하고 중간에 한번 부담을 좀 내려놓아 보려고 아무렇게나 해보자 아무렇게나 아무렇게나 재미없어요.
아, 응, 응. 아. <laughs> 이해가 돼. 이게 약간, 약간 그게 있거든요.
이해가 돼요? 부족하고 허세가 가득 찬 나를 굉장히 거울처럼 보여주는 그 순간에 야 아주 그냥 쇼를 한다 약간 이런 느낌. 내가 끝나고 나서 왜 이렇게 이걸 내가 아쉬워하고 집착하고 그럴까.
나를 돌아보는 게.
어! 그래서 나는 그 게임을 다시 하라고 하면 안 할 거예요.
손절한 게임 맞네.
분명히 재치는 없을 거거든요. 근데 재치 있게 보이고 싶어. <laughs> 민폐 끼치는 건 더 싫거든요. 그래서 그냥 빨리빨리 해봤어요.
응.
재미가 하나도 없어.
아.
나의 이상한 허세와 압박감 때문에 포기한 게임이 코드네임 그거. 그래서 사서 심지어 비치도 못했고요. <laughs> 다시는 안 할 거고요. 하나 더 있어요. 무엇일까요?
해리포 해리포터.
캐스케디아.
캐스케디아, 해리포터.
아니, 해리포터 왜냐면 사람들이 할 것 같으니까. 아, 어, 어.
맞아요. 사람들이 해요. 캐스케디아도 사람들이 해요. 근데 해리포터입니다.
그럼 해리포터.
<laughs> 제가 하기에는 일단 밸런스가 너무 안 맞고요.
아.
억까가 심해요.
음.
은성이 막 입이 대빨 나왔었잖아 그때 게임하면서.
근데 방송할 때
던졌어 던졌어 다들. 승리를 조금 목표로 게임하는 사람들한테는 말도 안 되는 억까예요. 내가 뭐 한 것도 없는데 운 좀 나빴다고 너 엘리래.
음.
친구들 사이에서 웃기는 일이거든. 야, 쟤 엘리 같다 이러면서 재밌는 요소라서 그냥 머글들한테 좋아요.
그죠.
해리포터 클루에서 굉장히 마음 상하고 열받았던 그런 대목은 사실 오만 원이거든요.
음, 비싸네요.
라이어 게임 클루랑 같이 줘요. 두 개를 줘요. 그냥 난 라이어 클루를 사고 싶지가 않지. 근데 그렇게밖에 안 팔아요.
음.
그러면 이제 오만 원짜리 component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해즈브로 게임이거든요. 비닐이 안 씌워져 있어. 근데 비닐이 안 뜯어져 있다는 건 어떻게 얘네가 밀봉돼 있냐면 스카치 테이프가 동그란 게 가운데 탁 붙어 있는데 잘못 뜯으면
아, 아, 치.
아, 그죠.
박스가 찍 날아가는 그런 거에 붙어 있어요.
음, 음, 음.
실제로 엄청 열받아요. 양쪽에 이렇게 탁 하나씩 붙어 있어요. 스카치 테이프가. 보드게이머 입장에서 진짜 열받는 거. 그거 기획한 새끼 진짜, 진짜 목 따버려야 돼. 딱 열면 한 삼십 년 전에 부루마블 할 때 들어있던 그런 종이가 들어있어요. 게임판이 에이포지야 거의. 그 옛날 재활용 갱지 있잖아요.
너무했다.
그런 종이로 여러 덧대서 되어 있고 카드 질도 개쓰레기예요. 일러스트만 중요한 게 아니라 카드를 구성하는 레이아웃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그죠.
그냥 진짜 폰트부터 해가지고 개쓰레기 같은 걸로 되어 있고요. 게임판 디자인이 조금 예쁜데 예쁜 만큼 또 안 보여요. 정말. 알죠 너? 보드게이머 입장에서 정말 용서할 수 없는 퀄리티 가격.
음, 음.
하즈브로 게임 그런 게 많죠.
인생 게임 모노폴리 다 그따위예요.
예, 딱 대형마트에서 파는 그 라인이라서 그래요.
근데 가격은 싸지 않아.
쉽네.
왜냐면 가족들이 와서 애가
그치,
그렇지.
못 잘 때 그걸 사는 거니까.
쓰니까, 어.
걔 혼자 이천 년 초반에 머물러져 있어요.
이러고 하고 있어. 어.
그래서 그거 내 돈 주고 샀지만 돈 아깝다. 두 개나 얘기했네요. 네.
못 샀다고 하기엔 좀 애매한데 생각해보면 오빠가 오래 산 게 하나 더 있어요.
뭐죠?
카네기.
아, 카네기 맞다.
어,
아,
중고로 샀지.
어.
너한테.
<laughs> 나한테 난, 난 뭐.
아, 맞다. 중고로 샀어.
카네기.
카네기 샀지.
한 걸 기억도 못할 정도면 최고인데?
그냥 얘가 들고 온 날에 그냥 받고 입금해 준 거 뭐 약간 이러니까.
음.
아니,
아니 근데 게임이 나쁘다고 생각하기보다 내가 할 것 같지 않은
어, 음, 음, 음,
그 게임도 팔랑귀들은 엄청 좋아할 만한 게임인데 평가가 높으니까.
게임이어가지고 일단 아트가 그분 거니까
아, 그치,
이안호트.
솔직히 이거는 해서 산 거.
그치, 그치. 어,
보통은 이제 해보고 사는 타입인데 이안호텔
음.
예뻐.
거는 다 비싸.
어, 맞아.
맞아요.
저는 이제 십만 원 넘는 거 이거 잘 안 사거든요, 게임.
비싸요. 예, 예. 어,
네, 맞아요.
예뻐!
예.
뭐.
그래서 혹해서 샀어. 이철님이 시켜주셨잖아요.
음.
한번 해봤는데 어려우면서 약간 하는 건 단순한 게임을 좋아하는 거예요, 타입은.
아, 어려우면서 직관적이어야 되는구나.
직관적이어야 되는데 얘는 뭐라는 거지? 그냥 이철님이 하...
아우, 나, 나의 첫 번째 소감이랑 똑같아.
어,
나도, 어, 뭐 하는 거지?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럼 원래 나 남의 말 안 듣잖아요.
아,
근데 모르겠으니까 말,
어, 어.
남의 들을
말을
아,
수밖에 없어.
들어갔어. <laughs> 언니 오빠들이 다 있으니까 내 걸로 거의 안 하잖아. 그럼 내 게임은 결국은 본인이 지인들이랑 해야 되는 게임들인데
음.
그지? 그러면 안 하지.
절대 내가 설명도 못할 것 같고 <laughs> 들이밀 수도
그럼 안 하지.
그렇지.
없고
어,
음.
오.
아, 아 이거는 진짜 그냥 돈
어,
돈
낭비했구나.
어,
낭비다.
다행히 이제 오빠가 그래서 살 생각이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냉큼 팔았는데
어, 어,
나도 근데 첫 번째 소감은 똑같아요. 뭐 하는 거지? 이렇게 눈이 이렇게 되면서 나는 왜 카네기가 열차를 잇는지는 모르겠고, 그냥 뭐 기부를 해서 뭐 그렇다면서 영향력을 행사, 그러니까 갖다 붙이기야.
어. 맞아요. 어, 어. 참. 그러니까 테마가 좀 안 하다.
음.
그러니까 빛달 게임 중에 어려운 것들도 좀 웨더머신 같은 것도 테마 안 하다도 곧잘 또 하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 느낌엔 빛달이 더 쉬워.
어, 근데 뭔가 약간 처음에 뭐야? 약간 이런 느낌 있어요. 그 게임 자체가. 어.
음.
하다 보면
내 눈엔 예쁜 쓰레기.
어우, 나 카네기 요즘 점점 마음에 들어서
아하.
응,
방송할까 생각 중인데.
방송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모르면 하나라도 팔 수 있는 라인이 있으면
응, 응.
아.
어 그런데 이거는 뭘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는 그런 게임이어가지고.
아, 아, 아.
어우, 카네기가 나올 줄 몰랐네요.
그러네, 샀네.
거기다 심지어 내가 샀네.
어, 그러네.
같이 앉아있어도 이렇게 달라요.
일로 넘어갔어.
제가 정말 꼴보기도 싫었던 게임이 있어요. 이거 도대체 산 나를 원망하고 내 손을 원망했던 쉬피타임.
꼴보기도 싫어? 손 쉬피 나 뭐 뭐 뭐
뭔지도 모르죠?
모르, 뭔지도
<laughs>
뭐
모르죠?
뭔지도 모르죠. 양이었나?
네, 그, 네, sheep 잠 안 오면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이렇게 세잖아요.
쉬피 그 양의 씨. 그래 그거 그거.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착안을
어.
그거 있다.
해서
어.
테마.
늑대가 양을 막 쫓아가면 양들이 막 도망을 가면서 한 바퀴를 돌고 뭐 두 바퀴를 돌고 늑대를 피해가지고 악, 악몽들이 여러 개 있어요.
음. 이미지가 좋다.
바꿔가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도망가고 양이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한 바퀴 돌면 베개 토큰도 주고 막 테마와 이미지가 너무 예쁘고 귀여워서 나 이거 무조건 살 거야. 근데 이 둘이 정말 어이없어 했거든요. 이걸 왜? 이래요. 이걸.
왜 어이없어 하는 거야 너희들은?
아니 아니.
아니,
재미없을 거 뻔하니까.
그러니까 누가 봐도 얘 취향은 아니야.
너무 아.
조카랑 하겠대.
제가 해봤는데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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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거워요.
재미 재미없는 포인트가 뭐예요? 진짜 양만 돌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뭐 이걸 왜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걸 하면서 rulebook을 계속 봤대. 이게 맞아?
아, 그러니까 왜 너무 재미가 없다는 건 어, 뭔가 너무 재미가 없거나 뭔가 그러면 이건 에러풀을 하고 있다는 시그널일 수 있다 이러니까
이게 맞아? 여기 뭐가 여기서 하나 좀 또 있지 않을까? 이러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고 아 뭔가 위험하다 이거 아닌 것 같다 이러면서 계속 봤는데도 아니야.
음.
제대로 다 했어. 근데 너무 재미가 없어. 제가 웬만하면 그냥 게임 하나 할 때 그래도 아 이건 이거대로 재밌고 진아님이 하찮다고 했던 그 헤이요를 하면서도 재미가 있거든요.
어, 네.
<laughs> 네, 알지, 알지.
삐삐삐삐삐삐.
헤이, 헤이요. 나 근데 헤이요 좋아.
아, 아.
헤이요는 어이없음이 있어요. 이렇게 하다가 헤이호 어이 되게 어이가 없어.
어, 어이없어 있어.
뭐지 이 게임은? 약간 이 느낌에서 난 그 게임은 장점이 있다고 봐요.
그죠? 그러니까 한 번이라도 하고 뭔가 웃기는
음.
피식?
포인트라도 있으면
어.
어, 피식 웃으면.
응.
이건 피식이 아니라 이거 뭐지? <laughs> 근데 자꾸 물음표만 갈고리만.
근데 약간 교육용 게임이에요, 그럼?
아 완전히 애들용도 아닌 거.
게임.
왜냐면 우리 조카가 못하거든 그거는.
음. 어려워서 <laughs> 결국 아무한테 쓸모없어.
돌탱님이 놀러 오셨을 때 제가 냅다 어이구 이거 <laughs> 같이 이거
네네 네. 거의 사기꾼이네.
하는 노력도 아까운 거예요.
어, 진짜.
줬어 그냥.
<laughs> 그냥 주머니에 넣었죠 이렇게.
음, 피하거든요.
실제 component는 예쁘고 만족스럽긴 했어요.
너무 예뻐요.
그 정도로 예쁘면 보고 있으면 기분 좋고 그러지 않아요?
보고 있으면 화가 나. 이, 여기에 돈을 태운 나 자신이 화가 나.
아니
난 카네기도 보고 있으면 이뻐요.
<laughs> 제가 아예 얘네한테 꺼내지도 않았어요.
해봤어요?
욕먹을 거 아니까.
알죠? 저 단칼인 거. 너,
사셨던 분들은 좀 서운하겠지만 코팅한테 받지 않았다.
저 그것 좀 궁금해요. 재밌었던 분 댓글 좀.
쉬피타임.
<laughs> 어.
아, 쉬피타임 재밌었던 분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이 포인트가 재밌는 거다
아
어,
이런 거.
맞아 맞아 맞아.
우리가 못 깨달았을 수도 있어.
그래 놓친 걸 수 있어. 맞아요.
음,
네.
저는 못 산 게임?
거의 그런 게 없는 애예요.
그런 게 없어요.
네.
일단은 저는 살 때 아니다라고 하는 게임은 없어요. 일단 사기 전에 이미 다 좀 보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아니 우리는 그럼 안 알아보는 거. 우리도 알아봐요.
아, 얘는 타임 봐요, 쉬피타임.
얘는 쉬피타임 얘 예쁘다고 생각했고 얘 카네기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얘네보다 이게 항의가 넓은 거죠. 받아들이는. 굳이 따지자면 마블 좀비. 굳이 이유를 따지자면 가격이
얘는 맨날 오지 않은 거를
가성비가.
가격이 백이 넘어?
백이 넘어요.
백만 원이라고?
어.
진짜 나 몰랐어.
마블이라서 아닐까?
마블도 있는데 이게 피규어가 이만한 게 들어가요.
그걸 다 샀다고? 그걸 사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원
다?
<laughs> 오빠 지인들이네.
<laughs> 있습니다.
내 친구들 <laughs> 이십 년 동안 알던 애들, 어, 걔네도 왜 그러는 거야?
아, 이걸 들어가면은 딴 거 사기가 좀 애매해지는 거야.
그치, 백만 원이나 쓰니까.
그래서 어쩔까 이렇게 하다가 딴 거 괜찮겠지 하고 일단 들어갔어요.
플스 두 대야, 파이브.
히어로들이 좀비가 돼서 사람들이나 이런 애들을 때려잡는 그런
네.
아,
어...
느낌이 되고 둘 다가 돼서 그것도 괜찮았고 퀄리티도 괜찮았고요.
반대구나.
근데 이제 가성비에 대한 검증이 아직 되지 않아서.
일단은. 아니 가성비 검증이라기보다 일단 한 번에 백이 나가서 좀 생활이 힘들었다.
너무 기분이 별로다.
생활이 힘들었다.
아, 달이 좀 힘들었다.
걔 때문에 좀 힘들었다.
어, 그, 그 월급 나오기 전까지 힘들었어. 걔 이미 들어갔으니까 다른 걸 못 사니까.
걔 때문에 포기한 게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있었던 것 같아. 몇 개 나중에 비싸게.
사고 싶은 거 다 사, 저 아이는.
언제 와요? 언제 와요?
늦어지더라고요?
아이고.
뭐 트리켈리언 있잖아요?
트리켈리온도 기다렸는데 뭐
어?
맞아, 그거쯤이야.
이것 못 기다리냐. 아니, 내 생각에는 환상의 레전드 때문에 모든 보드게이머들의 참을성이 진짜 다 이백
어, 늘어났어.
높아졌어.
퍼센트나 높아졌어요. 걔가 굉장히 강하게 키웠어. 트리켈리온 우리들의 약간 상징적인 존재야.
어.
너네 얼만큼 기다려봤니? 약간 이때 얘기 나오는, 결국은 자기가 산 거에 대한 후회는 안 하는데 너무 비쌌다.
아, 너무 비쌌다.
그때 당시에 그냥 갑자기 목돈이 훅 들어가니까. 아, 그러니까 일단 많았어요.
음, 근데 그렇게 산 사람들 많았어? 본판만 산 사람들이 더 많죠.
근데 마블 좀비를 들어간다는 거는 풀 세트으로 들어가겠다 마음 먹고
아니야, 근데 마블 좀비라서 어
아.
들어갔겠지.
거의
왜냐면 그 피규어 때문에 그러는 거야?
그치, 마블 때문에 들어가는 거니까.
피규어도 피규어고 도미니언을 본판만 사시겠어요?
어, 나는 본판만 사도 되는 사람이야. 나한테 물어보지 마. 난 본판만 사도 돼.
아니 근데 이, 이거 그때 당시에 제일 최저가인데?
난 일 년에 보드게임 네 개 산다니까.
<laughs> 잠깐 생활이 힘들었다.
근데
짜증난 게 뭐냐면은 말일에 돈을 받잖아요. 꼭 말일 한 일 주 전, 이 주 전 뭔가 이벤트를 해요.
펀딩이 끝나?
아...
특히 코보게. 정말 짜증나.
<laughs> 진심 짜증냈어, 지금.
생각 없이 썼는데.
직장인의 월급날을 기준으로 행사를 하라.
그쵸?
말일에 하지 마라. 제일 좋은 건 오 일과 십 일 사이.
저 최고죠.
월급이 빵빵할 때.
아, 그걸 모르는 것 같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 홀쭉할 때 갑자기 막 이거, 이거 쥐어 짜야 되니까 힘들어요.
왜?
한 십일 일 이 정도.
아, 그래, 십 일 좋다.
<laughs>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 저희가 맨날 이렇게 구매만 할 수는 없잖아요. 댓글로 테톡에서 다뤘으면 하는 주제 많이 많이 적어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주제로 삼고 올해는 쭉 테톡 얘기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